안녕하십니까. 좋은 중고차 거래소 씨유카티비의 정준환입니다. 일 년 중에서 신차나 중고차를 가장 많이 팔리는 달을 놓고 본다면 극성수기를 휴가 시즌은 칠월, 팔월로 봅니다. 그리고 사월달, 시월달까지를 성수기로 보는데요. 성수기가 시작되는 사월달 신차나 중고차는 어떠한 판매 동향을 보였는지 살펴보고 특이한 점이나 눈여겨볼 점을 통해서 신차나 중고차를 살 때 확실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기를 바라면서 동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이십 년 사월 신차 등록 대수가 집계가 되었습니다. 일 위는 그랜저가 역시 했죠. 그런데 이 위는 좀 바뀌었죠. 소렌토로. 삼 위는 케이 파이브가 여전히 인기를 얻고 있고 사 위도 역시 바뀌었습니다. 전통적으로는 팰리세이드였는데 팰리세이드가 밀려나고 르노 삼성의 엑스엠 쓰리가 선전을 해서 올라왔고요. 재미난 결과가 올라와 있습니다. 올해 일월에 출고가 된 제네시스에서 나온 지브이팔십이 사천이백사십구 대로 탑 텐 안에 올라왔습니다. 예, 소렌토도 하이브리드가 실제로 국토부에 인증을 얻지 못해서 출시를 못해서 문제가 생겼었는데 역시 디젤만으로 이 위에 올랐다는 것도 좀 놀라웠고, 엑스엠 쓰리가 쿠페형 타입으로 해서 B segment에서 가격도 좋고 많은 분들이 선주문을 내어서 탑 파이브 안에는 혹시 들지 않을까 했는데 탑 포로 랭크된 것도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인데 지브이팔십이 탑 텐 안에 올라왔다는 사실에 좀 굉장히 놀랬고요. 왜 그러냐면 신차 가격이 거의 팔천만 원 이상으로 수입차의 비슷한 차들과 비교를 해도 가격 차이가 거의 없고, 국산에서는 이렇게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낸 적이 없었는데 첫 출시 사 개월 만에 일만여 대 가까이 유튜브나 리뷰나 인수 후기에서도 그렇게 좋은 반응이 있었던 것 같지는 않은데요. 물론 호와 불호가 나뉘기는 합니다만은 탑 텐 안에 올라왔다? 저도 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봤더니 지브이팔십은 일월 달에 거의 미미하게 출고가 됐지만 이월 달에 천 대 안으로 올라왔고 삼월 달에 이천 대가 훌쩍 넘고 사월 달에 탑 텐 안에 올라오면서 사천이백사십구 대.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첫 럭셔리 에스유브이라는 신차 효과도 있었을 거고 현대 자동차에 관련된 관련사들, 계열사들, 일부 직원들이 출고를 해서 그렇게 나왔을 수도 있다. 그 타당한 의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볼 때는 이 숫자는 좀 의외다. 기아자동차의 뉴 모하비나 새로 나온 모하비 더 마스터가 이와 같은 논리대로라면 이렇게 탑 텐 안에 랭크가 돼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탑 텐 안에 랭크된 적은 없습니다. 신차로 사천 대를 넘긴 차량이 없거든요. 그러고 놓고 보면 굉장히 의미 있는 수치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고, 어떠한 사람들이 구매를 했는지 올려보니 이십, 삼십 대는 차량 가격이 있으니까 거의 십 퍼센트에도 되지 않고요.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특히 오십 대의 남성들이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출고를 했다. 그리고 유종도 물론 휘발유가 좀 나중에 나왔습니다. 이 점 오와 삼 점 오 터보가 나중에 나와서 디젤이 구십삼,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대형차들 팰리세이드나 모하비도 네 바퀴 굴림이 전체 출고 대수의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것을 보면 역시 지브이팔십도 네 바퀴 굴림이 후륜보다 훨씬 많다는 것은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탑텐에 보시면 신차 출고를 할 때 최고 가격이 사천만 원 넘는 차를 여기서 본다면 그랜저, 소렌토, 팰리세이드, 케이 세븐 그리고 GV80 한 다섯 모델이나 된다는 사실입니다. 경기가 어려워서 정부에서 추경 예산을 집행해서 할 정도로 그렇게 경기가 어렵고 힘들다고 하지 않았나요? 그런데 사천만 원이 넘고 무려 팔천만 원이 넘는 차들이 탑텐 안에 들어온다? 우리가 경기가 어려웠던 거 맞는 걸까요? 이 신차 출고 한 것만 놓고 보면 꽤 많은 사람들이 금액에 상관없이 신차 출고를 시켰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이걸 어떻게 생각하실지 저는 좀 의아스럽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브랜드들이 점유율을 가지고 갔는가를 저는 좀 봐야 될 것 같다. 현대, 기아, 제네시스가 팔십일 퍼센트 가까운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다. 그 다음에 삼성의 엑스엠쓰리와 탑텐에 올라오지 않았지만 그동안 꾸준하게 인기를 구가했던 큐엠식스의 힘을 받아서 구 점 일 퍼센트로 이 사 개사가 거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다. 쉐보레와 그리고 쌍용은 완전히 처지는 느낌이고요. 차량 가격이 전반적으로 사천만 원 이상씩 신차 출고했던 차량들은 다 올라갔습니다. 현대, 기아, 제네시스 실제로 점유율이 팔십 퍼센트를 훌쩍 넘게 된다. 가격은 올라가고 점유율도 확실히 올라가서 소위 말하는 독점이나 과점을 해서 마음대로 가격을 올려도 되는 상황이 오는 것 아니냐. 이전에는 수입차들이 좀 E클래스나 비엠더블유들이 좀 독주를 막아줬었는데 럭셔리 카까지 국산차들이, 현대, 기아차들이 점유하고 있는 이 상황을 우리는 어떻게 볼 것인가. 만일 문제가 생기고 품질이 저하되고 차량 가격은 지속적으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우리들이 정부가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이 과연 있을까? 차를 좋아하는 사람으로, 차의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으로 아, 이거는 좀 생각해 볼 문제다 라는 의견을 좀 내봅니다. 이 이야기는 신차를 구매를 해야 될 때 현대, 기아, 제네시스를 무조건 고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 중고차도 역시 이 팔십 퍼센트 이상 라인업을 갖고 있는 이 현대, 기아, 제네시스 라인이 가장 좋은 가격을 받을 것이라는 사실은 자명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더 길게 이야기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사월 달에 중고차는 어땠느냐? 자, 두 가지를 이야기를 드립니다. 전월 대비해서 구십팔 퍼센트, 전년도 동월 대비해서 팔십팔 퍼센트로 마이너스 역신장을 했다. 왜 중고차가 판매가 되지 않을까요? 신차는 삼월 달에 이월 달 대비해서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신장됐습니다. 그리고 사월 달이 삼월 달 대비해서 한 삼, 사 퍼센트 더 많이 팔렸고, 그런데 중고차는 좀 덜 팔렸다. 신차가 많이 팔렸기 때문에 중고차는 덜 팔렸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원래의 상식대로라면 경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중고차가 더 팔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이야기를 할 텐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저도 이 부분은 좀 의문입니다. 신차가 많이 팔렸기 때문에 중고차가 덜 팔렸다라고 밖에 이야기를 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사월달 탑 이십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팔릴 차가 팔렸고 약간의 순서만 변했을 뿐이고 그랜저는 여전히 일 위고, 그런데 여기 십구 위를 좀 눈여겨봐야 됩니다. 현재 있는 제네시스 브랜드가 아니라 제네시스 비에이치, 디에이치로 표방되었던 그 차량들의 라인업들이 지금 십구 위로 올라왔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제네시스 브랜드가 출고가 된 지 지금 오 년 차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삼 년에서 오 년 차가 됐을 때 중고차로는 신차급 중고차들이 극성수기가 되고 가격적으로 그리고 품질적으로 고객들이 노리기 좋은 차량이라는 겁니다. 금액은 금액대로 좀 내려가고 주행거리나 품질 면에 있어서 문제없다. 그리고 디자인도 역시 몇 년 차가 된 것이 아니라 소위 말해서 구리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부담이 있었던 제네시스 라인들이 지금 중고차의 핫 매물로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딱 요점만 이야기를 해보면 사월달 신차는 굉장히 잘 팔렸고 쏘렌토 XM3 팔천만 원이 넘는 GV80 제네시스가 굉장히 선전을 했다. 현대 패밀리들이 팔십일 퍼센트에 가까운 점유율로 자동차 가격도 전반적으로 다 올라갔고 고객분들은 이러한 현상이 나중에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은 해봐야 된다. 사월달 중고차 시장은 전월달 대비해서 마이너스 신장을 했지만 삼에서 오 년 차가 되는 제네시스DH 그리고 이전 모델인 비에이치는 인기 차량으로 십구 위에 올라왔다. 그래서 한번 대형차를 생각하시는 분들 가성비 차로 제네시스를 권해드린다. 데이터로 어떠한 고객들이 어떠한 사람들이 어떠한 차들을 선택을 했는지를 통해서 나는 과연 신차를 아니면 중고차를 어떤 것을 구매 고려해야 될까 알아보신 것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떤 차들이 좀 인기가 있는가, 내가 차량을 산다 하더라도 판다 하더라도 가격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 것인가, 구매 고려하면 어떨까 라는 점과, 마지막으로 중고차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씨유카티비의 네이버 밴드나 직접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도움이 되도록 하겠다. 여러분들께 좋은 차 잘 매입하고 좋은 차 잘 드리도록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늘 사월 신차 그리고 중고차 눈여겨볼 점에 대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중고차 거래소 씨유카티비의 정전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